여러분들 이제 올 한 해 삶을 도모하시면서 꼭 명심하실 게 있는데, 부처님은 사랑이시니까, 부처님은 자비시니까 여러분들이 누구나가 다, 그쵸? 내일을 모르고 중요한 거예요. 여기 대불광장에 이렇게 제가 산책하다 보면 대불광장에 큰 부처님께 큰 저런 빌어요, 빌어. 그쵸? 내일을 모르고 모레를 모르고 한 달 뒤를 모르니까 빌 수밖에 없어요. 빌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그 기도가 응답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 기도가 응답돼야 되잖아요. 그래야지 부처님을 느낄 수 있죠. 근데 중요한 건 기도가 응답을 받지 못한 이유. 내가 자비, 그냥 껍데기로만 해서는 안 돼요. 그냥 비는 게 문제 아니에요. 실천이 중요해요. 응답되도록 실천하며 살고 있는가. 내가 부처님 말씀대로 무이심 내 기비심, 이웃은 사랑이시고 부처님께서 응답하시려면 부처님 뭐라? 자비고 사랑이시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받으시려고 하는 그런 강력한 그런 소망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이 어떻게 하셔야 되는가? 정말로 간절해야 되고 정말로 사랑과 자비가 결핍되진 않았나, 그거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항상 진리 속에, 법 속에 살며 공덕 속에 살며 기도 속에 살며 죽음이란 권력자를 대비하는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신적인 상처가 더 트라우마라고 그러죠. 그게 질병을 부릅니다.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불이경에 어제도 있잖아요. 불이경에 나오잖아요. 세 가지가 질병의 근본이나니, 첫째로 뭐라? 선세행업이라. 전생에 술을 많이 마시고 막 간을 많이 상하겠으면 금생에 나와서 간이 뭐라? 너는 금생에 나와서 술 좀 작작 마셔라. 간을 약하게 내보내버린다는 거예요. 선세행업. 두 번째로 뭐라? 현세실조. 현생을 살아가면서 너무 조화를, 아까 조화이겠죠? 조심, 조심, 조심. 조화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현세실조. 세 번째 나오는 게 악귀삼화라고 나와요. 악귀삼화. 그게 질병의 원인이래요. 근데 우리는 그런 것 전혀 얘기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 세상 어느 곳이든 간에 중요한 것은 네, 허공이 부처님이니까 사랑과 자비가 있는 곳에 부처님과 불보살님과 신장님들과 조상님들 함께 계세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이 항상 부처님은 추상적인 이치에 있지 않다고 그랬죠? 구체적이고 바른 행에 있다고 그랬으니까 구체적인 실천만이 좋은 성적을 만들어갑니다. 그 자리에 불보살님 계시고 신장님 계시고. 그러니까 위대한 작품들은 하나같이 전부 다 뭐예요? 위대한 작품들은 하나같이 고행 수행과 고통이 만듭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여러분들이 그렇잖아요. 뭘 하나 만들면 좋은 거 만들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힘들다 말하지 마셔야 될 이유가 내가 지금 이건 뭔가 아니 정말 탁월한 작품을 만들고 있는 중이야. 왜냐? 우주는 사랑 그 자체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고통받는 그 순간 업장소멸이고 부처님의 사랑이 함께 하시니까 위대한 작품은 위대한 고통이 났습니다. 절대로 절대로 힘들다 말하지 마세요. 고진감래 그러죠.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도 의연해야 되는데 그래서 자꾸만 기도하라고 강조드리는 거예요. 부처님 말씀을 생활하자고 강조드리는 거고. 그게 바로 뭐라? 죽음이란 위대한 권력자를 이기는 길이에요. 그자와의 뭔가 아니 <clears throat> 대면에서 내가 판정승하는 길이라고. 그러니까 성스러움이라고 하는 건 부처님과 하늘의 길이지만 성스러워지는 것은 우리들 중생들의 길입니다. 성스러워지려고 해야 돼요. 정말로. 그래서 꼭 당부드리겠는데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뜻 있는 곳에 길이 있다는 건 잘 아시죠? 생각이 운명이에요. 항상 드린 말씀이죠. 그러니까 생각을 잘 다스려야 되니까 말과 올 한 해 이제 시작에 스타트 라인에 서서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항상 제가 말이 씨가 된다 그랬죠. 생각이 씨가 되고 행동이 씨가 되는 거니까 좋은 씨를 뿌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한 생각 한 생각 말 한마디 한마디 다스리는 곳에 행동 하나하나 부처님 말씀 따라서 사는 곳에 부처님 나라의 문이 활짝 열립니다.